엄마 내 올라가고 바로 내려가라 그럴게 라는 거라. 그래서 내가 어 이거 그냥 올라갔거든. 예, 지도 짜증나고 뭐 이렇게 이래저래 원래 잘 안 죽겠지만서도 뭐라고 내가 막 같이 죽게면은 죽겠지. 지도 잘 안 죽겠거든. 그래서 저때 그 엄마 집에 갔을 때 그때 내가 조용히 하면서 말해가지고 전화 통화할 때 그때 잠깐 죽게 할 때 그 죽겠 거 말고는 뭐 이랬다 저랬다 말을 안 해. 원래 뭐 잘 얘기 안 한다 이가. 꼬치꼬치 캐물고 캐물고 캐물어야 뭐 한번 얘기할까 안 하잖아 원래. 그러니까 금방도 별 말 안 하고 그냥 올라갔 생아 올라갔는데 안 오지 뭐.